어, 바구아 어, 일 단계 어, 설명드리겠습니다. 어, 일단 그 일 단계 같은 경우에는 이제 바구아 큐브가 제대로 섞으면은 지금 이제 화면상에 보시는 것처럼 어, 굉장히 이제 음, 뭐가 이제 많이 튀어나왔죠? 어, 이제 shape shift가 일어나서 지금 이제 모양새가 자, 지금 이렇게 고슴도치처럼 이제 삐쭉삐쭉 이렇게 튀어나와 있습니다. 자, 일 단계는 일단 어, 다른 거 생각하지 않고 일단 얘를 정육면체로만 만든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근데 여기서는 뭐 특별한 공식은 없습니다. 이제 근데 이제 이 첫 부분에서도 좀 어려움을 느끼신 분들이 조금 있으시는 것 같더라고요. 자, 그래서 이제 하나의 팁을 먼저 드리고 시작한다면은, 자, 일단 이런 부분은 어, 얘가 자, 이렇게 세워져 있으면은 얘를 맞출 바-, 방식, 방법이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얘를 이렇게 세워져 이런 코너 조각 같은 경우는 이제 세워, 세워서 보는 게 아니라 이런 식으로 보셔야 돼요. 이런 식으로. 얘처럼 이렇게 평평하게. 자, 그렇기 때문에 얘네들을 자, 처음에 이 큐브를 맞추려고 시작할 때 자, 이렇게, 어, 삐쭉삐쭉 튀어나오게 보는 게 아니라 얘를 자, 처음에 음, 이렇게 하고 자, 얘네들처럼 평평한 부분으로 일단 만들어 놓고 시작하는 게 좋아요. 이렇게, 이렇게. 자, 그리고 일단은 윗판은 돌아가게끔 하나 확보해 두고, 자, 그리고 옆에 있는 자, 이 알 부분. 자, 대, 대부분 많이 R 사용하죠. 뭐, 왼손잡이신 분들은 뭐 왼쪽 사용해도 되겠지만, 자, R 부분 이렇게 하나 또 움직일 수 있게끔 해주고, 아래판 움직일 수 있게끔, 어, 처음에 이렇게 길을 열어두면은, 어, 첫 일 단계는 해결하기 상당히 쉽습니다. 자, 일단 움직여야 되니까. 자, 왜 그러냐면은 얘 같은 경우에는 자, 얘 때문에 지금 이렇게, 이렇게 해서 섞인 부분은, 어, 자칫 잘못하다가는 좀 걸리게 돼 있어요. 이런 식으로 안 돌아갑니다. 그리고 지금은 얘 같은 경우는 자, 이렇게 가다가 여기가 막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얘를 돌릴 수가 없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일단 첫 단계는, 어, 큐브를 돌릴 수 있게끔, 음, 길을 확보해 주시고, 어, 맞추시는 게 좋습니다. 자, 그러면은, 어, 어, 일단 자, 한번, 어, 맞춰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얘 같은 경우에는 자, 이렇게 평평하게 일단 이 코너 조각들을 다 일단, 어, 세팅을 해놓고 시작하는 게 좋아요. 자, 그런 다음에 자, 그런 다음에 자, 윗판 움직일 수 있고, 자, 옆에 움직일 수 있고, 자, 아래판 움직일 수 있으면은, 어, 굉장히 일 단계는 쉬워집니다. 자, 그럼 그 다음 때는 어떻게 하냐면은 이제 다 움직일 수 있으니까, 자, 여기 있는 코너, 자, 어, 기준을 잡으셔야 돼요. 나는 여기를 코너로 본다, 코너로 본다. 그럼 여기는 엣지가 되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여기 있는 이 코너 조각이랑 자, 아래판에 있는 자, 이 튀어나온, 자, 튀어나온 이 엣지 조각을 서로 교환하는 거예요. 이렇게. 자, 그러면은 자, 하나 해볼게요. 자, 저는 여기를 코너로 보고 얘를 엣지로 볼 겁니다. 그럼 여기 있는 이 조각이랑 자, 얘랑 바뀌면 되겠죠. 자, 그러면은 얘를 아래로 내리고, 자, 이렇게 하면은 자, 이렇게 매끈해지죠. 자, 그래서 여기를 다시 올리고 자, 이렇게 하면은 자, 이쪽으로 들어갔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어, 뭐 이렇게 기역자 모양이 됐죠. 자, 뭐 이렇게 해결됐고, 자, 그 다음에 또 자, 여기 있는 거 이, 이 녀석도 해결해 주시면 돼요. 자, 그러면은 아래판에서 자, 아래판에 있는 자, 그 여기서도 얘네들은 맞출 수가 없어요. 이렇게 됐으면 안 됩니다. 자, 그러면은 음, 자, 얘로 교환할게요. 그러면 자, 돌아갈 수가 없네요. 지금 여기 회전 제약이 있어요. 얘 때문에 안, 안 되는 거죠. 자, 그러면은 일단 한번 더 돌려놓고, 자, 그러면은 얘랑 얘랑 저는 교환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얘를 아래로 일단 놓은 상태에서 자, 일단 얘가 열이 맞춰줘야 되죠. 이렇게. 자, 그럼 여기서 이렇게 그냥 내리면 됩니다. 자, 여기 있는 이 조각이 여기 들어가야 되니까 자, 그냥 내려버려요. 자, 그 다음에 다시 이렇게 올리고, 자, 그 다음에 이쪽 빼놓, 빼놓습니다. 자, 그 다음에 얘를 다시 올려요. 자, 회전제약이 생기네요. 얘 때문에. 자, 얘는 피해가면서 하시면 돼요. 이렇게. 자, 그런 다음에 얘를 다시 이렇게 해놓고 자, 이렇게 매끈하게만 만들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자, 그래서 또 여기 들어갔죠. 자, 그 다음에 다시 말씀드리자면 여기는 자, 이렇게 올려놓고 시작하는 게 좋습니다. 평평하게. 자, 코너 부분은. 자, 그 다음에 이 코너랑 자, 아래 자, 뭐, 자, 얘랑 바꾸면 되겠네요. 자, 지금 이 삼각형처럼 이 생긴 부분이 정확하게 얘랑 교환하면 되겠죠. 이렇게. 자, 그럼 이렇게 일렬로 자, 축을 맞춘 다음에 자, 얘를 자, 그냥 아래로 내려요. 자, 그 다음에 얘를 이렇게 돌리면 되죠. 자, 근데 다시 올라, 그대로 올라가면 자, 안 맞게 되니까 여기서 다시 얘를 그냥 얘를 더 빼줍니다. 이쪽으로. 자, 그런 다음에 자, 다시 일직선상에 놓고 자, 얘를 다시 이렇게 하면은 자, 일정하게 이제 틀어지면서 자, 맞춰지게 되는 거죠. 자, 이런 식으로 계속 하시면 돼요. 자, 벌써 몇 개 안 했는데 많이 맞춰졌죠. 자, 그 다음에 어, 위에서는 이제 더 이상 이제 코너 조각은 다 제자리를 찾아갔고, 자, 얘 하나 튀어나왔죠. 자, 그냥 큐브를 뒤집었습니다. 자, 그럼 여기에서 자, 이제 또 맞춰줘야 되는데, 자, 그러면은 자, 얘랑 바꿨을 수 있겠네요. 얘랑 얘랑 여기 있는 이 코너랑 여기 있는 엣지랑 자, 교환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렇게 일렬로 맞추고, 자, 그리고 하나 팁을 드리자면, 자, 지금 여기 있는 이 엣지가 자, 이렇게 옆으로 살짝 이렇게 보이면은요, 이렇게 하시는 게 좋아요. 자, 이렇게 보이시면 자, 살짝 비, 비스듬하게 보여드릴게요. 자, 그럼 이렇게 됐을 때는 자, 그냥 내린 다, 어, 자, 그냥 내린 다음에 여기서 그냥 바로 이렇게 돌리시면 자, 바로 이렇게 들어와요. 자, 그리고 올리면 여기가 이렇게 맞는 거죠. 자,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는 뭐 어떻게, 자, 다 많이 정리가 됐죠. 자, 그 다음에 또 자, 이제는 이제 코너 조각은 다 맞아 들어갔어요. 자, 코너는 다 맞춰졌죠. 자, 그러면은 이럴 때는 자, 그러면 이럴 때는 그냥 얘를 한번 어, 오리엔테이션만 맞춰주면 되죠. 자, 한번 뺐다가 자, 다시 이쪽으로 보낸 다음에 자, 올리면서 자, 오리엔테이션이 바뀌어요. 자, 그리고 참고로 여기가 아래가 이렇게 됐을 경우에는 얘를 자, 이렇게 한번 해놓은 다음에 자, 내리고 자, 이렇게 하면 여기가 이렇게 맞춰지죠. 이렇게 뭐 일종의 뭐 삼삼삼 큐브로 따지면 일종의 뭐 트위스트 비슷한 것이라고 생각하시면 되죠. 자, 그 다음에 또 여기. 자, 그러면 여기 같은 경우에는 이 상태에서는 자, 이렇게 삐쭉삐쭉 튀어나온 상태에서는 얘를 맞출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얘는 어, 어떻게 해야 되냐면은 이렇게 하셔야 됩니다. 이렇게 보셔야 돼요. 이렇게. 자, 그러면은 얘를 자, 일단 빼고 자, 그 다음에 어, 여기 있는 조각이 이렇게 됐을 때도 자, 이렇게 돌려버려요. 자, 그리고 다시 올립니다. 이렇게. 자, 그럼 이렇게 됐죠? 자, 아까 이렇게 됐을 때는 왼쪽으로 빼놓은 상태에서 내리고 다시 이렇게 넣으면은 이렇게 되죠. 매끈하게 들어가죠. 자, 그 다음에 얘도 마찬가지예요. 자, 얘를 이렇게 튀어나오게 보시면 절대 맞출 수가 없어요. 자, 이렇게 보셔야죠. 평평하게 이렇게. 자, 그럼 얘도 이렇게 하고 뺍니다. 자, 회전자 개성이 안 돌아오고 있습니다. 얘 때문에 그러죠. 얘 때문에, 얘 때문에 지금 안 돌아가요. 자, 이럴 때는 자, 돌아갈 수 있는 조각들로 교환해 줘야 되겠죠. 이렇게. 자, 그러면은 내려주고, 자, 얘는 왼쪽으로 빼주고, 자, 이렇게. 자, 그리고 다시 이렇게. 자, 아까도 말했지만 자, 지금 여기는 엣지가 이렇게 생겼으면 자, 그냥 여기서 바로 내리시면 돼요. 내리고 다시 이렇게 끼워주면 들어가죠. 이렇게. 자, 그 다음에 이제 여기 하나 남았네요. 자, 지금 여기 하나 남았는데 얘도 또 똑같이 하시면 되죠. 자, 여기가 이렇게 생겼을 때는 자, 뒤쪽으로 빼고, 자, 올리고, 자, 이렇게 이렇게 생기면 왼쪽으로 빼고, 자, 다시 내리고 이렇게. 자, 그럼 이렇게 해가지고 자, 일 단계가 자, 완성이 됐어요. 자, 일 단계는 자, 일단은 뭐 이런 거 생각하지 말고 이런 지금 간단한 조각들이 이렇게 틀어지긴 했습니다. 원래 가느다란 조각들이 자, 이렇게 어, 십일자 형태로 있어야 된다는 거 다 아실 거예요. 자, 일 단계는 일단 여기까지는 생각하지 마시고 여기까지만 하시면 됩니다. 어, 그래서 일 단계 영상은 음, 여기서 마칠게요. 자, 참고로 이 단계 영상은 자, 이 부분을 십일자 형태로 맞추는 작업을 할 겁니다. 어, 이 단계가 조금 음, 처음 보신 분들은 좀 어려울 수가 있을 거예요. 근데 그렇게 어렵진 않아요. 어, 아무튼 일 단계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